자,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실로암, 실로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요한복음 구 장에. 그럼 요한복음 구 장을 한번 여러분이 한번 봐봐요. 요한복음 구 장을 보면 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실로암 못가에서 눈이 뜬 사람이 나와요. 맹인이 눈을 떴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죠? 근데 맹인이 눈을 뜨는데 두 번의 눈을 뜬다는 것이 나와요. 성경에. 왜 두 번의 눈을 뜨게 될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 요한복음 구 장 삼십사 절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쫓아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요. 다시 나타나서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이게 이제 하나님의 아들을 믿겠느냐 그 말이고요. 하나님의 아들 인자로 네가 믿겠느냐, 하나님의 아들로 네가 이제 인정을 하겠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삼십육 절에 뭐라고 그래요? 삼십육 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십니까? 내가 믿고자 합니다. 안단 얘기요? 모른단 얘기요? 모른단 얘기요. 그가 누군데요? 제가 믿으려고요. 알려주세요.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을 원래 지금 요한복음 구 장에서 눈 뜨게 했어요, 안 했어요? 눈 떴단 말이에요. 눈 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가 자꾸 눈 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상해가지고 너 왜 자꾸 돌아다니면서 눈 떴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눈 뜨게 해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 뜨게 해주고 예수님은 어디론가 갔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눈 떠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딴 그 사람들이 말이에요. 지도자들이 이 사람을 눈 떴다고 해가 자꾸 눈 떴다고 소개하고 막 이러니까 예수님 소문날까봐 이 사람을 갖다 쫓아내버렸단 말이에요. 쫓아냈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이 그 사람을 다시 찾아간 거야. 그러니까 쫓아내기 전까지는 안 찾아갔죠. 그죠? 쫓아내니까 찾아간 거야. 이상하잖아요. 그죠? 쫓아내지 않았을 때는 찾아갈 필요가 없죠. 근데 쫓아내면 찾아가야 되죠. 그러면 쫓겨난 사람이 지금 이 사람만 쫓겨난 거예요. 딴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도 있다는 얘기야. 저 누구, 누가 쫓겨났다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찾아간 사람은 다 쫓겨난 사람인 거야. 삭개오 쫓겨난 사람인 거야. 사마리아 쫓겨난 사람인 거야. 강도 만난 사람 쫓겨난 사람인 거야. 삼십팔 년 된 병자 쫓겨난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쫓겨난 사람이 또 있는데, 우리가 오늘 성경에 읽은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쫓겨났잖아. 그럼 쫓겨나면 누가 찾으러 가야 돼? 하나님이, 예수님이 찾으러 가셔야 돼. 그러니까 쫓겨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찾으러 갔어. 여기 실로암 연못가에 있는 이 그 맹인이, 소경이 이제 눈을 떴단 말이에요. 그때 쫓겨났다는 걸 알고 예수님이 찾아간 거예요. 왜 찾아간 거예요? 눈 뜨고 확인하려고? 다시 사진 한번 찍어보자 이러려고? <laughs> 아니에요. 찾아가가지고 다시 찾아와서 뭐라 그래요? 쫓겨난 거 알고 네가 인자 믿겠느냐? 인자 믿겠느냐? 인자 어, 네가 믿겠느냐? <laughs> 그 말이에요? 인자 믿겠느냐? 인자를 믿겠느냐? 인자로서 믿겠느냐? 하나님의 아들을 믿겠느냐? 이런 말이거든요. <laughs> 자, 믿겠느냐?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래? 예, 믿겠습니다. 누군지만 가르쳐 주세요. 제가 믿으려고요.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를 고쳐준 건 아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단 말이에요. 고쳐준 건 아는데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랬더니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어, 여기도 믿는다고 절하네? 아, 그러니까 진짜 믿는 사람들은 다 절하는구만. 보니까, 그죠? 진짜 믿는 사람들은 다 절하는구만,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괜히 아, 나 예배 좀 한번 드린다, 어? 어? 이렇게 <laughs> 교만하고 자랑하지 마시고, 진짜 믿는 사람은 이 예배 드리게 돼 있구만, 보니까. 그죠? 진짜 믿는 사람은 다 예배를 드리게 돼 있네. 응? 자랑할 게 하나도 없네. 그렇죠? 진짜 예배를 드리게 돼 있네. 진짜 믿는 사람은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네. 이 사람이 예수를 발견하고 나니까, 예수가 누군지를 소개를 받으니까 바로 엎드려 절하네요. 그죠? 예, 예배를 드리게 됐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쫓겨나, 맹인이 눈 뜨고 쫓겨났다 할 때 그 쫓겨나라는 말이 에크발로라는 말입니다. 에크발로. 이 에크발로라고 하는 말은 내쫓다, 쫓아내다, 보내다, 보내버리다라는 말인데요. 이게 두 개의 합성어입니다. 에크라는 말하고 발로라는 말이거든요. 에크라는 말은 원천, 뭐뭐로부터 쫓겨났다 할 때 뭐뭐로부터라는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에크라는 말이 시작되는 그 지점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부터 쫓겨났다는 얘기예요.
발로라는, 발로 던지다, 보내다, 찌르다라는 말입니다. 발로 던지다, <laughs> 보내다, 찌르다. 그래서 발로 던지다, 발로 보내다, 발로 찌르다. 발로라는 말이 던지다, 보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딱 그 지점에서 보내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보내졌다, 쫓아냈다, 나갔다 다 같은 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게 된 이 맹인이, 그러니까 탕자도 나갔죠, 그죠? 내보내졌죠? 자, 아담과 하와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거기서 쫓아내서 하나님이 내보내셨죠? 예. 여기 지금 맹인도 거기 무리에서 쫓겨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쫓겨난 것을 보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찾아와가지고 영적인 눈을 뜨게 됩니다. 예수가 누굽니까? 라고 물어볼 때 예수님이 그게 나야. 그게 나야. 그게 나야. 이렇게 딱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거기서 이 영적인 눈이 딱 뜨여지면서 말이에요. 예수님이 누군지 금방 이제 알게 된 거야. 어? 예수님이 누군지 금방 알게 됐어. 그러니까 바로 어떻게? 절하잖아. 그죠? 절한다는 말이 프로스키네오라는 말입니다. 프로스키네오라는 말은 사냥개가 주인 앞에서 헐떡이는 것을 말합니다. 예배가 그런 거예요. 프로스키네오라는 예배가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자한테 예수님이 예배를 드릴 때 하는 그 예배가 프로스키네오예요. 그러니까 이 맹인도 똑같이 절하는 이 모습은 예배를, 프로스키네오라는 예배를 말하는 것이었고, 요한복음 사 장에 말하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예수님이 예배를 드릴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할 때 그 예배가 프로스키네오예요. 그 똑같은 예배를 드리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그렇게 된다? 빛을 발견한 사람이. 맹인은 어둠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주님께서 이제 딱 이렇게 눈을 뜨게 해줬어요. 근데 눈은 땅에서 뜨는 게 있고 하늘에서 뜨는 게 있단 말이야. 땅에서 뜬다고 이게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늘의 눈이 떠져야 된다는 거야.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의 영적인 눈을 띄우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가 태어났지만, 태어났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게 되는 건 어떻게 찾아올 수 있어요? 내가 쫓겨나면 찾아오는 거야. 다시 말해드릴까요? 자, 우리가 태어났어. 벌거벗고 태어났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날 찾아오셔야 구원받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알, 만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만나? 내가 하늘나라에 올라갈 때 만나? 아니면 예수님이 날 찾아오셔야지 구원받아. 예수님이 날 찾아오셔야 돼. 그러면 내가 벌거벗고 태어났는데 내가 어떻게 할 때 예수님이 날 찾아오시겠어요? 쫓겨날 때. 쫓겨나면 찾아온다잖아요, 예수님이. 그렇죠? 그러면 쫓겨나면 찾아오시네? 그럼 우리 쫓겨나야 돼, 안 쫓겨나야 돼? 쫓겨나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맹인이 어둠인 줄 모르고 에덴 동산에서 태어난 거야. 이 맹인이 어둠인 줄 모르고 태어난 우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샘플이야. 그러니까 옷 벗었어도 벗은 줄 모르는 거지. 옷 벗었어도 부끄러운 줄 모르는 거지. 우리가 그냥 이 땅에 태어났지만 자기는 죄인인 줄 모르는 거야. 여러분, 세상에 사람들이 태어나서 다, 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도 자기가 죄인이라 그래? 안 그래. 옷 벗었는데 벗은 줄 모르는 거야. 근데 우리들이 볼 때는 저 사람들이 예수를 못 만났으니까 죄인인데 자기들은 죄인이라고 생각을 안 해. 우리도 다 마찬가지였단 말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에덴 동산에 태어났고 옷을 다 벗고 있었는데 그게 죄인 줄을 모르고 있었단 말이죠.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다 죄인이에요. 우리가 가죽옷을 입지 못하면 다 죄인이라고. 근데 그 죄인이라는 걸 몰랐다고요. 그래서 옷 벗었음을 모르고 있을 때 뭐가 이 옷을 벗은 것이 죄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선악과가 가르쳐준 거예요. 선악과가. 하하. 이거 선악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laughs> 이거 선악과 먹어야 돼 말아야 돼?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꼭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먹어 안 먹어. 난 안 먹어. 난 안 먹어. 나 선악과 안 먹고 나 요한계시록까지 갈 때까지 안 먹어. 나 안 먹어. <laughs> 그러면요, 요한계시록에 가서 여러분의 선악과가 나타나. 그때 참 창세기 때 먹어버려야 돼. 창세기에서 먹어버려야, 창세기에서 먹어버리는 건가? 이 창세기에서? 창세기에서 딱 먹어버려야 말이에요. 요한계시록에 가가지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자꾸 안 먹으면 요한계시록에 가서 생명나무가 안 나와. 그렇게 하면. 그러니까 창세기에는 생명나무가 나오긴 나오지만 먹는 건 선악과만 먹는 거야. 창세기에서는. 요한계시록에 가면 선악과 이름이 아예 안 나와. 선악과라는 이름이 안 나와. 생명나무만 나와. 왜? 창세기 때 먹어 치워버렸으니까. 창세기 때 먹어 치워버렸으니까 요한계시록에 가서는 생명나무만 나오는 거야. 그거 먹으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거죠. 사람이 선악과 먹고 가슴이 찢어지겠어, 안 찢어지겠어? 내가 이걸 왜 먹었을까? 내가 이걸 왜 먹었을까? 그런 마음이 들어오면 가슴이 찢어지는 거야. 그렇죠? 여러분, 애를 때리면 말이에요. 애 때려봤어요? 안 때려봤어요? 권사님. 애를 때려봤어요? 안 때려봤어요? 안 때린 척 하지 말고. 때려봤어요? 안 때려봤어요? <laughs> 그렇지. 애 키울 때 안, 안 때리는 엄마 있어요. <laughs> 근데 애기를 때려봤죠? 예. 어디 막내 때렸어요? 막내? 막, 다 때렸어요? 저기, 저기, 저 때렸어요 또? <laughs> 예, 이제 때려, 맞아가지고 상처 있는 거 속에. <laughs> 자, 애 키울 때 애를 때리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다 때려요. 때렸을 때 막 통쾌해요. <laughs> 때릴 때 그 때리는 소리가 상당히 경쾌하고 잠 잘 오고 무슨 음악 소리 같고 그럼 미친 거예요. <laughs> 그럼 미친 거야. 애를 때리는데 이상하게 자기가 마음이 아파. 에? 그, 그, 그런 마음 가져봤어요? 안 가져봤어요? 잊어버렸어요? 하도 오래돼서? <laughs> 가져봤죠? 아, 지금이라도 만약에 지금 다 큰 저 딸내미하고 아들내미 다 결혼해가지고 지금 다 애기들도 막 지금 잘 키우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자기 지금 응? 애 엄마 된 응? 딸을 애 아빠 된 아들을 혼내면 기분 좋겠어 안 좋겠어? 안 좋아. 지금이라도 기분이 안 좋아, 여러분. 예? 다시 말하면 선악과를 먹고 네가 잘했다, 네가 못했다 이렇게 자꾸 하잖아요. 그거 처음에 기분 좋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선악과를 먹은 게 아니야. 벌거벗고도 죄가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야. 근데 다른 사람을 비판해보고 잘못과 잘된 것을 자꾸 평가하고 그리고 애를 갖다 혼내보고 너 이거 잘못한 거야, 이거 잘한 거야 이렇게 하면서 평가하고, 이게 다 선악과거든요. 이게 다 선악과야. 근데 그런 모든 선악과를 했을 때 가슴이 아파. 그 선악과를 할 때마다 가슴이 이상하게 아파. 그런 사람은 선악과 먹고 쫓겨난 사람이야. 그러면 누가 찾아오겠어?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야. 그런데 이게 뭐가 뭔지를 몰라. 이게 지금 순 선악과 먹고 앉아있어 그냥. 그런데 지가 잘못한지도 몰라. 그럼 지금 이게 애기요, 애기. 어린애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막 애기 누워있다고 밟고 지나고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은 아니야. 애기가 누워서 바둥바둥 해도 밟고 지나다니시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것도 그 애기도 사랑해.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는 왜 선과 악을 구분해서 왜 비판하고 판단하고 너는 왜 그렇게 살아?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 그 사람이 뭐야? 아직 어린아이인 거야. 응? 이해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가슴이 아파. 가슴이 아프면 많이 아파. 가슴이 많이 아프면 어떻게 돼? 선악과 먹고 가슴이 찢어진 사람이야. 그러면 예수님이 찾아오셔. 이해가 되겠어요? 자, 쫓겨난 사람이 더 성숙한 사람이야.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아이고 선악과 먹고 다 쫓겨났디야. 큰일 났다. 에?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선악과 먹고 쫓겨난 사람이 더 큰 사람이요.
에덴 동산에서 그냥 있는 사람보다 선악과 먹고 쫓겨난 사람이 더 성숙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자, 한 단계 발전한 사람인 거죠. 자, 이게 지금 어떤 사람이냐면, 자, 맹인이, 맹인이 눈을 떴는데 예수님을 아직 못 만났어. 그러면 괴로워, 안 괴로워? 자기를 눈을 뜨게 해주신 분이 누군지를 못 만났단 말이야, 아직. 그래서 그가 누군지 내가 알면 믿겠습니다 라고 그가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예수다 라고 가르쳐서 내가 당신을 믿겠습니다 막 절할 때 막 예수님이 막 구원해주고 그러잖아요. 영의 눈을 떠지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번에 눈을 떴지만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렇지만 다시 예수를 만날 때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수를 만나서 그가 진짜 예배를 배울 때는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를, 감사가 무엇인지를, 은혜가 무엇인지를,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 말이죠. 이해가 되겠죠? 그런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쫓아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찾아가는 거예요, 거기로. 그리고 데리고 올 때는 얼마나 감사하겠어. 탕자가 나갈 때보다 나갈 때는 엄청 당당하게 나갔잖아요. 돌아올 때 어떻게 돌아와요? 하, 막 진짜 종처럼 하나만, 종의 하나로서만 먹는 것만 먹여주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어요. 살려만 주세요 이거예요. 아, 이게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얘야, 그 뭔 소리야 그게. 너 나가기 전에도 나가도 들어올 때도 내 아들이야. 너는 내 아들이야. 항상 내 아들이었어. 아버지 마음을 이해하시겠나요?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시겠나요? 여러분을 어떻게 보시겠나 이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 잘하고 돈 많이 벌고 직장 좋은 거 갖고 열심히 착한 일 해야 천국 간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 그 말이에요. 어떠한 상황에도 여러분을 사랑하셔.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을 찾아오셔요. 쫓겨난 우리들을, 다시 말하면 가슴이 아픈 우리들을, 슬프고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운 우리들을 주님이 찾아오셔. 사마리아 여자가 얼마나 괴로워했겠는가? 주님이 찾아오신 거 보면 아는 거야. 주님이 벌써 찾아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굉장히 괴로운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삭개오를 주님이 찾아오셨다면 그 삭개오는 굉장히 괴로웠다는 거예요. 목사님, 거기 괴로웠는지 그 괴로워서 뭐 그가 눈물을 흘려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나와요. 괴로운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예수님이 찾아오면 괴로운 사람이 벌써 괴로운 사람만 찾아오셔. 베드로 뻔할 뻔짜요. 엄청 괴로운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안 찾아오면 정말 죽기보다 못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런 예수님, 자, 우리에게 뭘 해주시려고요? 진짜 옷을 입혀주려고. 우리 보고 너 죄인이라는 걸 깨달아라. 그리고 네가 가죽 옷을 입고 예수님처럼 죽어라 그거야. 그리고 예수가 죽었다는 사실을, 너로서 짐승으로 와서 죽었다는 사실을 네가 인정해라. 그러면 내가 새로운 옷을 입혀줄게. 그 가죽 옷이 변하여 새로운 옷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의 빛난 옷으로 바뀐다 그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